안녕하세요 여러분. 예, 뉴로또 학습지입니다. 예, 지금 열두 시 한 반 정도 됐는데, 예, 어제 이제 천백사십구 회 예, 추첨이 끝났습니다. 예, 사십 번대 제외하고 예, 예, 번호들이 다 이제 골고루 나와줬고, 예, 이번에는 예, 수동이 꽤 많이 나왔습니다. 예, 수동 여덟 명인데, 음, 예, 그 파주에서 예, 같은 번호 써가지고 이렇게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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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당첨이 됐고요. 예. 그래서 이제 똑같은 번호를 써가지고 예, 음, 음, 예, 구십억, 예, 한 사람이 예, 구십억을 예, 예, 독식을 했습니다. 예. 그리고 이 등은 이천에서 이제 인천, 예, 인천 예, 남동구에서 이제 이 등 같은 번호 써가지고 이렇게 예, 나오고요. 음. 예, 그리고 어, 제가 지난주에 이렇게 예, 이번 주가 이제 십이월 칠일이니까 그 다음 주에 있는 번호 이렇게 예, 팔, 구, 십, 십일 중에 예, 보시라고 했는데 이렇게 팔 번이 예, 나와줬습니다. 예. 예, 제가 어, 그 이제 수요일날 이제 예, 방송할 때 예, 팔, 구, 십, 십일을 이제 언급을 했었는데 예, 팔 번 이렇게 예, 예상대로 팔 번이 나와줬고요. 그리고 제가 요쪽 구간에서 이렇게 뭐, 뭐, 진, 지난주에 나왔던 당번이 나, 어, 지난주에 예, 당번이 나왔던 그 라인에서 번호를 보시거나 아니면 이렇게 지난주에 이렇게 당번이 안 나왔던 구간 이렇게 이렇게 당번이 안 나왔던 구간에서도 예, 번호를 보시라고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. 그래서 이제 여기, 여기 백오십이 라인에서 이제 요 라인에서 당번이 안 나왔기 때문에 여기 이제 예, 삼십육 번 이렇게 나와줬고요. 그리고 여기 백오십사 라인에서 이제 요 당번이 안 나왔기 때문에 이, 여기 이제 십오 번 이렇게 나와줬고, 네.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여기 이제 백오십오 라인에서 예, 지난주에 백오십오 라인에서 당번이 안 나왔기 때문에 이렇게 이 등 번호 예, 삼십팔 번이 나와줬고, 그리고 이제 여기 백오십칠 라인에서 여기 당번이 안 나왔기 때문에 요, 요 라인에서 당번이 안 나왔기 때문에 여기 이제 이십일 번하고 또 여기 예, 백오십팔 라인에, 백오십팔 라인에서 예, 당번이 안 나왔기 때문에 여기 이렇게 예, 십구 번이 이렇게 예, 나와줬습니다. 예. 제가 여러분들한테 항상 얘기하는 거 있죠. 이렇게 번호를 여기서 그냥 번호를 고르실 때는 지난주에서, 예, 지난주에 그 전주에서, 예, 당번이 안 나왔던, 음, 당번이 안 나왔던 그 라인에는 번호를 가, 가져가시거나 아니면은 그 전주에서 당번이 나왔던 그 라인에서 번호를 가져가시라고 이렇게, 예, 어, 여러 번 이렇게 설명을 해드렸습니다. 그래서 이제 여기 천백사십팔을 보시면은 여기 백오십이 라인에서 예, 당번이 안 나왔기 때문에 이번에 이제 백오십이 라인에서 이제 삼십육 번이 나와준 거고요. 그리고 여기 천백사십팔에서 백오십사 라인에서 이 사십사 번이 안 나왔기 때문에 여기 이제 여기 십오 번 이렇게 예, 나와준 겁니다. 예, 요, 여기도 이렇게 마찬가지고요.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요, 여기도 이제, 음, 백오십오 라인에서는 요, 요 세 개 숫자가 안 나왔기 때문에 여기 이제, 예, 삼십팔 번, 음. 여기도 여기 칠 번, 여기 백오십칠 라인에서 예, 칠 번, 이십일 번이 안 나왔기 때문에 예, 여기 이렇게 예, 이십일 번, 그리고 백오십팔 라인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여기 당번이 안 나왔었죠. 이렇게 예, 당번이 예, 그래서 이제 여기 예, 십구 번이 나와줬다. 예, 그렇게 이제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. 예. 음. 이번에 이제 그 이십억이 안 되지만 그 파주에서 이제 같은 번호 써가지고 이렇게 예, 구십억이 당첨이 됐고, 예. 음. 예, 그리고 전 이번에, 예, 이번에 이렇게, 예, 예, 오천 원에 됐네요. 오천 원, 예, 오천 원이 됐는데, 예, 예, 이번에 오천 원 이렇게, 예, 당첨이 됐습니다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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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천 원 당, 요거는 이제 제가, 예, 음, 여기 보시면 이렇게, 예, 요, 음, 요 팔 번은, 음, 그 기기에서 나온 번호인데, 예, 이렇게, 예, 음, 예, 여기 지금 팔 번, 십구 번, 예, 삼십육 번, 예, 예, 팔 번이 운 좋게도, 예, 그 단말기에서 나오는 바람에 이렇게 오천 원이, 예, 당첨이, 예, 됐습니다. 예. 예, 그리고 이제, 예, 요 자동으로 구입한 것도 이렇게, 예, 예, 당첨이, 예, 됐고요. 이렇게, 예. 그래서 한 만 원 당첨이 됐는데, 예. 음, 이번에 나온 걸, 이번에 번호 나온 걸 이렇게, 예, 잠깐 보자면은, 예, 지금, 음, 이렇게 지금, 예, 삼십이 번이, 예, 예, 이 등 번호를 이렇게 이 주 연속 나와주다가, 예, 삼십이 번 이번에 일 등 번호로, 예, 나와줬습니다. 그리고, 예, 십오 번 이월 되고요. 이렇게, 예.
음, 이번에 음, 사실 뭐 번호가 뭐, 뭐 어렵게 나오고 쉽게 나오는 건 뭐 아닌데, 이번에 수동 여덟 명, 음, 이번에 그 한 사람이 같은 번호 써가지고 이렇게 구십억 그 다 가져간 거 보면은 좀 어, 공부를 많이 한, 많이 하지 않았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예. 음. 예, 삼십이 번이 이게 삼 주 연속 나오고, 예, 십오 번 이월 되고요. 예. 음, 팔 번은 제가 이제 뭐 맞췄고, 예. 음. 오래간만에 이번에, 예, 반자동이, 예, 예, 나왔습니다. 반자동, 예, 반자동이 안 나오다가, 예, 반자동, 어, 예, 삼백사십육 회도 나왔었고, 삼백사십칠 회는 반자동이 안 나왔네요. 예. 음. 요쪽 구간 하나도 안 나와주고, 예. 음. 예, 마치겠습니다. 예. 복귀 방송 뭐 간단하게 하는 거니까, 예. 음. 이번 주가 둘째 주 토요일인데, 에, 또 다시, 다시 또, 예, 새로 시작하는 마음으로 또 삼백오십 회, 예, 천백오십 회, 예, 노트 다 썼습니다. 예. 예, 이번 주 십이월 십사일, 예, 천백오십 회, 여기, 음, 작년 십이월 구일 이제 요 새 노트에 이제 시작을 해가지고, 예, 거의 일 년, 예. 아, 이 마지막 장인데, 아, 이 마지막 장인데, 음, 이번에 그 일 등이 돼야 될 텐데, 예. 음. 예, 예, 마치겠습니다. 예, 고맙습니다.